안쪽 넣어주고 슛골! 이동국 선수.
K리그 스물네 경기 열한 골, 아시아 청소년 축구 선수권 대회 득점왕, 레바논 아시안컵 여섯 골 득점왕. 그라운드 위의 라이언킹 이동국의 무대는 이제 세계였다. 결국 육 개월 만에 그는 방출됐다.
이동국 선수가 당시에 상당히 많은 경기를 뛰었어요. 포항의 주전으로 활약을 했죠. 또 국가대표도 뛰었죠. 또 올림픽 대표로도 뛰었죠. 청소년 대표까지 뜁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 허벅지와 무릎에 붕대를 감고 경기를 뛸 수밖에 없었죠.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이동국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 선택되지 못했다.
선수들이 그라운드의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제 역사적인 순간.
그러나 후반 삼십팔 분 방향을 바꾸려다 무릎이 뒤틀리면서 그라운드에 쓰러졌습니다. 들것에 실려나간 이동국은 곧바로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또 한 번 시련이 닥쳤다. 히로시마 아시안게임 한 경기 최다골, 구십구 년 J리그 득점왕, 그라운드 위의 황새 황선홍. 구십사 년 미국 월드컵 최전방 공격수 황선홍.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면서 쏟아지는 비난은 모두 그의 몫이 됐다.
아까운 찬스를 놓치네요. 네, 이번에도 기회는 왔었는데요.
구십팔 프랑스 월드컵을 앞두고 중국과의 평가전. 그라운드 위를 달리는 그의 모습은 단 한 경기에서도 볼 수 없었다.
양쪽 선수들이 그라운드의 모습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황선홍 선수가 왼발로 왼벽으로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기기 시작했습니다.